안녕하세요. 필리핀 세부 로컬 마을에서 인사드립니다. 은실이 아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현지인들이 모여서 재미로 지금 카드 놀이, 도박이죠. 이걸 좀 즐기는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. 앞전에 슬롯머신 비슷한 그런 현지인들의 즐기는 도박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오늘 그거 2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이곳은 장례 진행 절차가 끝난 곳인데요. 여기서 장례 진행을 했고, 오늘 아침에 끝나가지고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이 장소에서 재미로 친목으로 그냥 시간 때우기식으로 즐기는 도박이라고 해도 되고 그런 즐기고 있는 장면인데요. 큰 돈으로 하는 도박이 아니고 작은 돈으로 재미를 위해서 하는 그런 즐기고 있는 현지인들의 모습인데, 보통 장례식장, 이제 장례 절차가 일주일로 진행이 되는데, 필리핀 같은 경우. 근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진행 기간을 줄여서 3일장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아침에 까지 진행이 됐고, 그 이후에 지금 현지인들이 모여서 이렇게 도박을 하는 모습은 한국의 장례식장의 모습과 좀 비슷한 그런 모습인데요. 고인의 명복을 빌고, 좋은 곳에 가셔서 행복하시길 바라고요. 은실아빠 TV 시청 재밌게 해주시기 바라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